머리 한번 넘겨도 이런 게 누를 때도 재밌게 눌러야 돼.
아,
세게 좀 눌러도 되죠?
어우, 좋아. 오.
어, 저 진짜 여기 나와서 너무 행복하고 기뻐요.
그 거짓말, 어, 거짓말, 거짓말.
아이, 거짓말이야. 아, 진짜인데 이- 여기 현재 씨 너무 잘생겼어요. 어, 이거 진실이야.
그거 진실이에요?
진실. 어, 이 시간 너무 귀하고 값지고 이 프로가 진짜
거짓말! 거짓말 자꾸 움직여요, 귀.
이 프로 진짜 잘 됐으면 좋겠어요. 이백 회, 삼백 회, 천 회까지 갔으면 좋겠습니다. 오, 진실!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오케이.
현재 씨 전화 켜줘요.
오케이. 저도 켰어요.
어, 현재 씨.
네.
저 실제로 보니까 우리 전참시에서 봤었지만 실제로 보니까 저 어때요?
네. 실제로 가만히 있어. <laughs> 가만, 가만히 있어.
현희 누나 어때요?
현희 누나 일단 너무 친절하시고 실제로 보면 더 화면보다 귀여우시고 아담하시고 그런 것 같습니다.
<laughs> 뭐 스피드 게임이냐고.
아들 맛있는 밥 많이 해줘.
오늘 가장 지금 먹고 싶은 음식.
갈비찜!
갈비찜, 또
갈비찜 꼭 해줘. 닭볶음탕!
닭볶음탕.
파김치!
아, 파김치! 그 파김치 좀 갖고 올 거.
저 전혀 <laughs> 선배님의 파김치가 너무 먹고 싶습니다.
현모 오빠 파김치.
네, 맞아요.
파김치.
그때 파김치 시작할 때
하, 근데 아직도 그 파김치를 못 먹어봤어.
못 먹어본 거예요.
아, 내가 좀 싸올 거 집에 좀 남았었는데 난 몰랐지. 혹시 게장 좋아해요?
게장 너무 좋아하죠.
게장을 매니저 게장 좀 갖고 와봐.
<laughs> 아, 근데 매니저님 거니까 제가
근데 아니, 새 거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먹을 수 있는데 근데 또 안 드실 거잖아.
왜 안 먹어요? 저, 저 완전 좋아요.
게장 먹방 가자 그럼.
저 너무 좋아요. 진짜 너무 좋아요.
아니, 그 왜냐면 파김치 양념이랑 거의 비슷한 게 또 게장 양념이잖아요. 지금 약간 오늘 좀 이회고 짭조름한 게 좀 이 염분이 들어가야 또 릴렉스가 되거든.
지금 여기서 먹자고요?
이런 게 예능이에요.
<laughs>
우리가 뭐 대본에 있는 모습이 아니라 그냥 갑자기 어느 날 게장을 꺼내는데 그걸 먹는 우리 현재 오빠 모습. 아! 팬들은 이런 거에 열광하거든.
저 이거 돌릴 수 있어요.
진짜?
네.
어머 어머 어머. 헉, 옛날에 이런 학생들 있잖아. 교과서 돌리고 맨날 국사책 이게.
맞아요. 제가 그런 학생이었습니다. <laughs> 맞아요.
저는 옛날에 뭐 개인기 많이 없었는데 한때 이제 그 래퍼죠. 영원히 비와이. 이게 어, 여기서 오랜만에 또 현재 씨를 위해서 아, 이게 될까? 너무 예뻐져갖고 안 된다는 얘기가 있었는데 진짜는 진짜를 알아보는 법. 영원히 비와이. 얌얌. 어, 다시 살아났다. 나 원래 애기 임신했을 때 이런 느낌 없었는데 잠깐만 저도 다, 지금 화면 다시 한번 볼게요. 영원히 비와이. 그러니까 이렇게 뭘 드리지 않아도 그냥 머리 한번 넘겨도 이런 게
아. 유튜브 보면서 성대모사 잘하는 법, 성대모사 하는 법 이런 거 다 쳐봤는데 그런 거엔 재능이 없더라고요.
네. 아니면 만약에 인물을 못할 경우에는 약간 사물 소리 같은 것도 좀 낼 수 있는 그런 걸
뭐예요?
제 방구 소리거든요.
<laughs> 어, 좋다, 그거.
무작정 하고 뒤에가 뻔뻔하게 하면 그게 하나의 또 완성이 되는 것 같아요. 저도.
아, 오케이.
꼭 그게 똑같지 않아도 어 뭔가 그런 식으로.
방귀 소리 잘. 네, 오케이, 오케이. 써먹을게요, 진짜 꼭.
지, <laughs> 아이씨, 코를 계속 맞지. 자, 현재 씨 하나 둘 셋. 오케이! 아!
와! 성공!
땄다 땄다. 그림 땄다 그림 땄어.
드시면서.
이런 게 개인기. <laughs> 이런 게 개인기라고.
<laughs> 와, 진짜.
이런 게 그냥 삶 속에서 이런 게 개인기라고.
근데 저희는 그런 거 못해요.
회사에서 막죠.
그쵸? 안 돼, 뭐.
나도 좀 막아줘. 나도 좀 관리가 들어가주라고. 먹을 거로 장난치는 게 아닙니다. 제가 먹었습니다. 나 코 힘으로 들어보기.
<laughs>
아, 음, 달콤해.
어, 어때요? 그래서 허니콤보.
주로 치킨 좋아해요?
너무 좋아요. 전 안 먹어본 치킨이 없거든요.
음.
좋아하세요, 떡볶이?
어, 떡볶이 엄청 좋아했는데 임신하고 나서는 많이 안 먹었지. 일 년 만에 먹는 거야. 떡볶이. 아, 일 년 만이구나. 며칠 전에 먹었네요. 미안해요.
<laughs>
음!
아, 진짜 뭐, 나 티비 보는 것 같아.
여러분 같이 먹어요. 이런 거 한번 먹어봅시다 하면서 최대한 이런 거 말 때도 모션을 크게 먹고 싶게끔.
어.
그리고 진짜 실제로 먹을 때는 진짜 화끈하게. 자,
<laughs>
크게 크게 모션을 크게 크게.
하는 척이죠?
그렇죠. 음, 소리 내면서. 음. 뜨거울 때는 어떻게 몸으로 표현해주면서.
맞아요?
<laughs> 맞아. 맞, 뭐 자꾸 물어봐. 맞다. 이거, 이런 거, 이런 걸 좋아하지. 어, 이런 거 어디 가서 봐.
아니, 오늘 스승님이기 때문에 거짓된 정보 안 돼요.
아, 저도 먹방계 순위가 저도 한 백오십이에요. 제, 저 위로 많은 분들이 계셔가지고. 음! 몇 번째?
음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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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
이 시간에 지금 와가지고 강남 와가지고 밥상 돌리고 홈런볼 던져주고 갑자기 떡볶이 같이 음!
이런 기회 얼마 없잖아요, 선배님. 앨범 준비하면서 바쁘게 보낼 예정입니다.
그리고 어쨌든 미리 좀 인사 좀 해요, 팬분들한테. 그래야 나 먹을 시간 벌, 벌 수 있으니까.
팬분들 <laughs>
그 영자 선배님이 알려준 팁이거든.
그래요?
이게 어려운 질문을 해놓는 거야.
말 지키고
자, 연말 인사랑 내년 목표와 계획까지 좀 들어볼게요.
이제 팬분들을 만나뵐 수 있는 그런 많은 그런 기회가 있으니까 그런 준비를 바쁘게 할 예정이고, 이제 또 이제 컴백이 이제 내년에 진행이 되기 때문에 또 이제 컴백 준비도.
아, 얘기하죠. 내년에 또 계획 중이고.
네.
음.
근데 저희가 시간 관계상 이제 이미 많이 했습니다, 선배.
<laughs> 너무 아쉽다.
네.
이제 너무 아쉬워요.
아쉬워요?
벌써 나 이렇게 한 시간이 금방 간지 몰랐어.
이제 가서 또 이제 다른 스케줄 때문에 아쉬운 거 아니에요?
아, 아니요, 진짜.
힘든 스케줄 남아있는 거 아니에요?
계속 해도 돼요. 여기 앉아서 저는 계속 해도 돼요. 하지만 저에게 주어진 시간이 또 끝났다는 게 참 아쉽네요.
그쵸. 아쉽죠. 나중에 진짜 이백 회 때
어, 이백 회 때 내가 파김치 담가서 정말 갖고 올게.
파김치는 그 전에 보내주시면 더 <laughs>
어, 그래, 그래. 진짜 원하면 이거는 내가 진짜로.
자, 현재 현재 안녕.
하나, 둘, 셋. 안녕!